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눈꽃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또 동심 프로젝트 장난감 가지고 놀기, 바로 <laughs> 풍선 가지고 놀기인데요. 제가 가까이서 말할까요? 이렇게 해야 보이나? 제가 홈플러스에서 장을 보고 있는데 이러고 풍선 부는 걸 샀단 말이에요. 근데 풍선을 사고 있는데 이렇게 안에 가지고 놀라고 풍선 테니스 하라고, 배드민턴인가? 하라고 이렇게 채도 있고 풍선도 있어서 이걸 한번 가지고 놀려고 제가 가져왔어요. 자, 여러분 일단 얘기해드릴 건 간단한데 그냥 이렇게 풍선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채로 쳐서 그냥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친구들이랑 테니스 못하겠으면 풍선으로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. 풍선으로 하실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채도 색깔이 있는데 친구들과 뭐 1대1로 풍선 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지고 놀면 참 재밌겠죠? 근데 난 친구가 없어. <laughs> 이걸 저는 혼자 하고 있네요. 여러분 아시죠? 테니스는 두 명이서 하는 게임인 거. 여러분 어떻게 혼자서 하냐? 안 되네. 다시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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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벌써 힘들다. 제가 생각한 건 뭐였냐면 이거를 한쪽에서 딱 치면 받아라 이러면서 딱 치면 한쪽에서 야 이러면서 치는 건데 안 되네. 이게 아닌가? 여러분 아니면 혼자서 할 수 있는 걸 찾았어요. 혼자서 몇 번이나 많이 튀기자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평생 할 것 같아요. 좀 다르게 이걸로 이렇게 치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것도 평생 할 것 같아요. 혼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, 여러분?
그거 여기 있잖아요, 꼭다리. 이 부분만 치기 어때? 이걸로. 이걸로? 일단 어려우니까 이걸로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. 오! 꼭다리만 치기로 혼자. 하나, 둘, 셋. 어려워. 하나, 둘, 셋, 넷. 어려운데 이거? 잘 봐요. 하나, 둘, 셋. 넘어갔어. 다시 불죠? 여러분, 근데 제가 이렇게 장난감 가지고 맨날 놀잖아요. 나 결혼하면 아들이던 딸이던 되게 잘 놀아줄 것 같아. 아니면 정반대로 못 놀아줄 수도 있어. 왜냐, 내가 벌써 22살에 이렇게 장난감 가지고 다 놀았거든. 우리 자식들이랑 내가 잘 놀아주겠지? 그래도 노는 법을 아니까? 다시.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야, 잠깐만. 이거 이렇게 떨어지면은 어떻게 저 이렇게 칠 수도 없잖아. 아, 잘 봐요. 기술 하나 알려줄게. 이렇게 돌려치는 거야. 이렇게. 천재죠? 이렇게. 아. 여러분, 풍선도 혼자 하지 마시고 둘이서 하세요. 최소. 혼자 하시려면 저처럼 저질 체력이 아니라 체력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랑 같이 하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, 이게 내 주머니에 들어있었거든요? 쓰레기가 있었거든요? 이것 때문에 내가 무거워서 체력이 없는 거야. 저것 때문에 내가 체력이 빨리 빠진 거야. 너무 무겁잖아. 그쵸? 아이고, 물어봐. 여러분, 그러면 지금까지 눈꽃의 동심 프로젝트 찾기. <laughs> 이게 어딜 봐서 동심이야. 힘들어 죽겠어. 동심을 잃은 것 같아요. 아, 더워. 여러분, 그러면 눈꽃의 풍선 가지고 놀기 였습니다. 안녕. 혼자 하지 마세요.